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험 대비 파이널 특강 이제 이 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체국 금융 제도들과 관련해서는 어떤 함정 선지들이 있었는지 확인해보고 바로 잡아나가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시죠. 자, 계약의 각 당사자가 서로 대가적 의미를 가지는 채무를 부담하는 계약 이랬습니다. 아니 이거는요, 보세요. 어, 우리 서로 대가적 의미를 가지는 채무를 부담한다 라고 했다면 서로 의무가 생겼다 이런 얘기가 되기 때문에 편무계약이 아니라 여기가 쌍무계약이 돼야 될 것이고, 어, 편무계약이다 그러면은 뭐 잘 없지만은 우리가 이제 당좌 어, 거래 같은 거 이런 걸 할 때 그때는 또 이제 위임계약이기 때문에 그럴 땐 편무성이 좀 있어 이런 얘기들은 좀 했었습니다. 이제 그렇지만은 어, 대부분의 경우 쌍무계약이 많죠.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쌍무계약으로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계약 당사자 간의 합의만으로도 성립하는 계약을 요물계약이라고 하냐. 요물은 물질을 요구한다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아, 이제 뭐가 되냐면 낙성계약이죠. 합의를 했다는 건 승낙을 했다는 것이잖아요. 여기 합의가 이제 뭐가 있었냐면은 서로 간에 청약이 있었고 청약에 따라서 승낙이 있었다 이렇게 이제 봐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되는 경우를 우리가 이제 낙성계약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승낙이 있었어 라고 해서 낙성계약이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타점권 입금에 의한 예금계약의 성립 시기에 관해서 예금거래 기본약관은 양도설의 입장이 아니고 추심위임설의 입장을 취한다. 그렇게 했었습니다. 양도설이 아니라 추심위임설. 아, 이렇게 됩니다. 타점권이 입금됐을 때 뭐 어음이든 수표든 이걸 이제 부도 반환의 실무에 돌려보고 그러고서 이상이 없으면 계약을 딱 성립시키는 방식인데, 양도설은 이미 이제 계약을 성립시켜 놓고 만약에 이제 어 문제가 있으면 되돌아가서 이걸 취소하는 형식으로 이렇게 가잖아요. 이제 그런 차이들을 잘 정리해 보실 때 우리가 이제 일단 이 기본 약관에 의거해서 보면 추심 위임설의 입장이 이제 채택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금계약은 예금자가 금전의 보관을 위탁하고 금융기관이 운용하다가 추후 금전을 반환하는 소비 대차계약이 아니라 소비 임치계약이다. 이런 말을 썼어요. 이게 법률 용어들이 쓰잘데기 없이 참 어렵네요. 그죠? 네, 쓰잘데기 없이 어려운데 소비 임치계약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제 그 부분 바로 잡으시고 피성년 후견인의 경우 이렇게 나왔습니다. 우리가 예금거래 상대방의 미성년자, 피한정 후견인, 피성년 후견인 이렇게 이제 제한 능력자들이 있는데, 피성년 후견인의 경우 가정법원이 결정한 동의 유보의 범위에 포함되지 않는 재산은 자유로이 처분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피한정 후견인의 경우로 봐야 되겠네요. 그죠? 이거는 피한정 후견인의 경우다.
어, 그래서 피한정 후견인 같은 경우에는 어, 거의 다 자기가 그냥 하면 되는데 네거티브하게 법원에서 몇 개 찝어준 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는 혼자 하지 마시오, 이렇게 놓은 것이고, 피성년 후견인은요 거의 다 금지가 돼 있는데 포지티브하게 몇 개를 허용해 준 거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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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는 해도 됩니다 라는 식이에요. 그래서 그 차이를 잘 읽어내시면 됩니다. 피한정 후견인으로 바로잡아 봤습니다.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와의 예금거래 행위의 법적 성질이 공법관계인가 사법관계인가에 관해서 통설은 야 이게 국가가 꼈다고 공법이라 하지 말고 이건 계약관계에 해당되는 거 아니야? 이건 사법관계에 해당되는 것으로 보는 게 무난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어, 찾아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통설은 이것을 사법관계로 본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금 입금의 경우 입금 의뢰액보다 실제 확인된 금액이 적은 경우에 입금 의뢰액대로 예금계약이 성립함을 주장하기 위해서는 금융회사가 그 입금 의뢰액을 입증할 책임을 부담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게 보세요. 현금 입금을 했어요. 입금 의뢰액은 백만 원이요. 그런데 실제 확인된 게 구십구만 원이에요. 그러면 어 이거 백만 원 아닌 것 같은데 구십구만 원인데? 그랬을 때 입증 책임을 어 이걸 누가 져야 돼요? 입금자가 져야 돼요. 입금자가. 입금자가 그 입증을 해야 됩니다. 어, 내가 백만 원 드렸는데 아닌가? 어, 왜 그러지? 아이고, 제 주머니에 만 원이 남아있었네. 이, 이래, 이래야지 자연스럽지. 이거를 금융회사한테 다 떠넘기면 금융회사는 억울한 일 많이 겪겠죠. 자, 그래서 입금자가 그 입금 의뢰액을 입증할 책임을 부담한다. 이렇게 봐두시기 바랍니다. 착오송금 반환 지원은 착오송금일로부터 이 개월 내에 신청하여야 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아닙니다. 착오송금일로부터 어, 이건 일 년, 일 년을 주고 이 개월은 왜 튀어나왔었죠? 이 개월은요, 이렇게 신청하면 대략, 뭐 이건 약속해 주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대략 한 이 개월 정도 안에 해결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자, 송금인이 착오 송금한 경우에 송금인은 금융회사를 통해 수취인에게 반환을 요청할 수 있고, 반환이 거절된 경우에는 반환 거절일로부터 일 년 이내에 예금보험공사에 반환지원 신청을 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이게 반환이 거절된 경우 반환 거절일로부터 일 년 이내냐, 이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반환 거절일로부터냐? 아니라는 거죠. 앞에서도 봤지만 착오 송금일로부터 일 년 이내요. 반환 거절일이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기준점을 흐트러 놓을 수도 있어요. 그런 거를 잘 어, 분간해서 또 보시기 바랍니다. 상속은 사망한 사람의 재산이 생존하고 있는 사람에게 승계되는 것으로 상속인의 사망과 동시에 피상속인에게 상속이 이루어진다라고 했습니다. 자, 보세요. 사망한 사람의 재산이 생존하고 있는 사람에게 승계된다는 것까지는 뭐 문제될 게 전혀 없어요. 근데 누가 사망하는 거예요? 아, 피상속인이 사망하는 거예요.
상속인이 사망, 왜 멀쩡한 사람 죽여 이거 안 됩니다. 피상속인이 사망하고, 그러니까 상속을 해주는 사람이죠. 그리고 누구에게, 자 여기는 요거 글자를 없애서 상속인에게 상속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자, 그래서 그거 이제 용어들 잘 정리하시라고 한번 넣어왔던 문항이고, 공동상속인 간의 상속분은 균분하여야 한다. 균분이라는 말은 균등 분할한다는 거예요. 균등 분할하여야 하는데, 배우자와 자녀가 공동상속을 하는 경우에 어, 이렇게 섞이면 배우자는 일 점 오. 예, 이걸 뭐라고 표현했냐면 오 할 만큼을 가산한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법적으로는 오 할을 가산한다 이렇게 봐주셔야 돼요. 민법에 나와 있는 표현 그대로입니다. 그 밖에 자녀에게는 일의 비율이죠. 여기도 그러니까 일하고 일 점 오를 거꾸로 해놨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제가 이제 말씀드릴 때는 계산을 실제 할 때는 곱하기 이씩 해줘라. 그냥 어차피 비율로 보는 거니까 상관없다. 여기를 삼으로 보고 여기를 이라고 봐라. 곱하기 이를 해줘가지고 이렇게 하면 계산할 때 좀 쉬워진다 라고 말씀을 또 드리기도 했습니다. 자, 이제 공유설은 공동상속인이 상속분에 따른 지분은 갖는데 상속재산을 분할할 때까지는 그 공동상속재산의 지분에 대한 처분은 공동상속인 전원의 동의를 얻어야 한다는 견해다라고 했는데, 아, 이렇게 되면 이거는 공유설이 아니라 합유설이죠. 합유설. 합유설. 야, 이거 네 몫이 있다고 해도 전체 남은 구성원들의 동의 없이는 함부로 빼내갈 수 없어. 이렇게 되면 합유설. 그리고 공유설은, 공유설은 뭐야? 공유, 공유. 공유설은요, 음, 요거는 이제 각자의 몫을 다른 사람의 동의 없이도 빼내올 수 있다. 이렇게 되면 그게 공유설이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나눠서 보시고 합유설. 근데 우리가 이제 뭐 통설로 보는 건 이제 공유설 쪽에 가까운데, 그래도 합유설 요런 거, 어, 이제 그 견해가 있는 것도 알고는 가야 하겠습니다. 피상속인이 외국인인 경우에 만기가 도래하지 않은 예금에 대해서 예금자의 지급 청구가 있으면 변제자가 과실 없이 채권자를 알 수 없는 경우를 사유로 변제 공탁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다라고 했는데, 요 경우는 만기가 도래한 것에 대한 얘기죠. 만기가 도래했을 때 얘기여서 어, 요것도 잘 구분해 놓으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예금에 대한 압류명령의 효력이 발생하는 시기는 압류명령이 채무자와 제삼 채무자에 송달된 때. 근데 이거 채무자한테 간 거는 모르겠고 이건 알아서 하고 갔을 거라고 믿고 제삼 채무자에게, 제삼 채무자 즉 은행이나 우체국, 여기 말하는 거죠. 은행이나 우체국에 송달된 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제삼 채무자가 이러한 사실관계를 채무자한테 또 알려야 되느냐 이런 이제 법적 문제도 있었는데 의무는 없어요. 의무는 없고 어차피 법원에서 저렇게 알려줬을 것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법적으로 책임감 있게 할 일은 아니다. 그렇지만은 혹시 모르잖아요. 예, 이거 우편물을 못 받았다거나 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알리려고 노력은 하자. 뭐 이런 이제 이런 정도의 수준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삼 채무자에게 송달된 때라고 정리를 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추심명령은 확정되어야 그 효력이 생기고 전부명령은 제삼 채무자에 대한 송달로서 그 효력이 생기냐. 거꾸로입니다. 이게 또 거꾸로예요. 여기가 전부명령, 여기가 추심명령인데 전부명령이 더 센 거잖아요. 아예 소유권 자체를 뿌리채 뽑아가지고 아예 그냥 이관시켜 놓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전부명령은 그 자체가 그냥 법원에서 확정이 꽝 돼야 효력이 생기는 것이고, 추심명령은 제삼 채무자에 대해서 어 이제 송달하는 절차 정도로 가볍게 효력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부명령과 추심명령 이렇게 뒤집어서 보시고요. 금융거래 정보 등을 제공한 경우에는 그 내용을 표준 양식에 따라 기록 관리하여 십 년은 아니고요. 이거 오 년간 보관하는 겁니다. 오 년간. 오 년간 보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중요 정보에 대한 보관 기간이 대체로 국가에서 정할 때 보면 보통 오 년이에요. 네, 그래서 오 년 동안 보관한다. 이렇게 받으시고, 금융거래 정보 등의 제공 사실에 대한 통보 의무를 위반한 경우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다 그랬는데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아니라 과태료입니다. 벌금은 형사처벌이고 과태료다 그랬을 땐 행정벌 받는 거다라고 했었어요. 자, 그래서 이건 과태료로 바꿔주시기 바라고, 통보 유예 요청을 받은 경우에 통보 유예 기간이 종료된 날로부터 삼십 일 내에 정보 제공 사실을 명의인에게 서면으로 통보하면 되느냐? 이거 삼십 일 아니죠? 열흘, 열흘입니다. 열흘. 열흘 이내에 정보 제공 사실을 명의인에게 서면으로 통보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요건 틀린 얘기였고요. 다 틀린 얘기지 참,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게요. 고객 확인 의무 이행을 요청하는 정보에 대해 고객이 제공을 거부한다. 그러면 의심스럽죠. 아, 왜 말을 못 해주지? 아, 왜 그런 거를 왜 확인을 못 해주는 거지? 이상한데? 이상한데? 하는 것은요, 고액 현금거래 보고가 아니라 의심거래 보고예요. 의심되는 거래다 이거. 어? 이런 보고로 들어가 줘야 됩니다. 이상합니다. 뭘 감추는 것 같습니다. 어, 의심스러운데요. 이렇게 말해야 되는 게 맞죠. 부통장 입금, 외화송금 환전, 자기압수표 발행 및 지급, 우편환 발행 및 지급, 보호예수, 선불카드 매매 등의 일회성 금융거래가 백만 원을 초과할 경우 고객의 신원을 확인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회성 금융거래가 백만 원을 초과할 경우에 고객의 신원을 확인해야 된다 라고 했는데, 요거는요, 백만, 백만 원이 아니라 천만 원, 천만 원. 천만 원을 초과할 경우에 고객의 신원을 확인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 이제 액수가 잘못된 거 바로 잡으시고요. 타행송금, 해외송금 등 전신송금, 전신송금이라는 부분이 또 이제 우리 교재 안에 이제 새롭게 들어온 부분이에요. 그 전신송금액이 일천만 원을 초과할 경우 고객 신원을 확인하냐. 여기는 또 일천만 원이 아니라 이게 일백만 원입니다. 일백만 원. 이 가격 기준을 잘 알아두시고, 금융실명법상 실명 확인에 생략이 가능한 각종 공과금의 수납, 삼백만 원 이하의 원화송금, 이것도 삼백만 원 아니겠죠? 에, 이에 상당한 외국 통화의 매입 매각 시에는 고객 확인 의무가 면제된다 했는데 여기도 백만 원으로 바꿔내셔야 합니다. 이렇게.
금융감독원은 금융기관 등으로부터 자금세탁 관련 의심거래를 수집 분석하여 불법거래, 자금세탁행위 또는 공중협박자금 조달행위와 관련된다고 판단되는 금융거래 자료를 법 집행기관에 제공한, 제공한다 그랬는데, 아, 이런 거 누가 하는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거 금융감독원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 기출문제입니다. 금융감독원으로 속여서 나왔지만은 금융감독원이 아니라 우리요 코에프아이유 금융정보분석원에서 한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예, 그 이제 주체를 또 바로 잡아봤습니다. 고객 확인 제도는 금융회사가 고객과 거래 시 자금 세탁 행위 등의 우려가 있는 경우 실제 당사자 여부 및 금융거래 목적을 확인하는 제도이다 라고 했습니다. 금융실명제가 포함하지 않고 있는 사항을 보완하는 차원에서 금융실명거래 및 비밀보장에 관한 법률을 개정하고 이 제도를 도입했냐. 이게요, 말이 앞뒤가 조금 안 맞아요. 봐보세요. 여기 금융실명제가 포함하고 있지 않은 거잖아요. 그래서 특정 금융정보법에 근거를 두고 이 제도를 도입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요, 금융실명거래 및 비밀보장에 관한 법률에서 개정을 통해서 했다면은 금융실명제가 포함한 내용이라고 봐야 돼요. 금융실명제가 이 법에 근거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이건 앞뒤가 안 맞는 그런 선지였습니다. 그래서 특정 금융정보법으로 이렇게 바꿔내야 되고요. 은행, 보험대리점, 증권사, 여전사, 저축은행 등은 금융회사 등의 업종 구분상 직접 판매업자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여기서 보시면은 은행하고요, 보험 대리점은 직접 판매는 아닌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거를 갖다 보험사로 바꾸셔야 돼요. 보험사. 그러니까 직접 판매업자라고 해놓고 보험사 대신에 보험 대리점을 넣어놓으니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은행, 보험사, 증권사, 여전사, 저축은행 등은 금융회사 등의 업종 구분상 직접 판매업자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융상품 육 대 판매 원칙 중 소비자의 재산 상황, 금융상품 취득, 처분 경험 등의 정보를 파악하고 이에 비추어 부적합한 금융상품 계약 체결의 권유를 금지하는 것은 적정성의 원칙이다. 자, 이거는 이제 적정성하고 적합성 매번 헷갈립니다. 헷갈리는데 그걸 나누실 때 어, 여기 지금 있잖아요. 이 권유가 들어가면 부적합한 금융상품 계약 체결의 권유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 금융회사가 직접 권유하는 경우에는 적합성으로 가는 거예요. 적정성이 아니라 적합성으로 가는 거고, 적정성은요, 금융소비자가 직접 찾아와서 가입하겠다라고 하는 금융상품이에요. 그것의 적정 여부를 따져주는 겁니다. 적합성과 적정성은 어, 이걸 권유를 하냐 마냐의 개념에서 갈라놓으시면 답은 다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그래서 이건 적합성으로 이렇게 바꿔놔야 되고요. 대출성 금융상품의 청약철회 숙려기간은 계약서류 제공일, 계약 체결일 또는 계약에 따른 금전, 재화 등 제공일로부터 칠 일 이내다라고 했는데, 대출성 금융상품은 좀 길게 줘야죠. 대, 어, 이거 대출성 금융상품은 좀 긴 텀을 줘가지고 이거 십사 일로 줍니다. 십사 일. 대출받은 것에 대해 후회가 될 때, 그럴 때 이제 철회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소비자가 오인할 우려가 있는 허위사실 등을 알리는 행위를 금지하는 것은 불공정 영업행위 금지에 해당한다. 이렇게 했는데요. 소비자가 오인할 우려가 있는 허위사실 등을 알리는 행위를 금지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불공정 영업을 했다라기보다는 부당 권유 행위 금지에 해당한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내용대로 그대로 맞춰서 가는 거니까요. 그렇게 알아두시고, 예금보호대상 금융상품으로 운용되는 확정급여형 퇴직연금제도 또는 개인퇴직연금제도의 적립금을 합하여 가입자 일 인당 최고 오천만 원까지 다른 예금과 별도로 보호하고 있다 이렇게 돼 있는데, 확정급여형 말고 확정기여형입니다. 확정급여형, 확정기여형, 디비형이냐 디씨형이냐 이런 걸로 나눠지죠. 예, 그렇게 이제 우리가 이니셜 붙여서 얘기하기도 많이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금융회사가 예금을 지급할 수 없게 되면 법에 의해 금융감독원이 대신하여 예금을 지급하는 공적보험제도다라고 이렇게 나왔는데, 아, 요거는요, 예금보험공사가 대신하는 것이다 라고 해서, 요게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것에서 그냥 선지만 따와서 그렇긴 한데, 어, 이것은 이제 어, 어떤 거가 그렇다는 거예요. 예금자 보호제도를 말하고 있는 거죠. 여기는 예금자 보호제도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금자 보호제도는 금융회사가 예금을 지급할 수 없게 되면 법에 의해서 어 이제 어 이 저 예금보험공사가 대신해서 어 예금을 지급하는 공적보험제도다. 이렇게 바꿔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주택청약저축, 주택청약종합저축 상품은 보호금융상품이며 주택청약예금, 주택청약부금은 비보호금융상품이다 라고 나왔는데, 어, 요거는요, 어, 지금 우리 주택청약종합저축이 있잖아요. 그리고 얘랑 이름 비슷한 애가 옛날에 있었던 주택청약저축 있죠. 여기는 비보호예요. 비보호. 어, 그런데 과거에 있었던 상품 중에, 과거에 출시되었던 상품 중에 주택청약예금과 주택청약부금은 보호대상 금융상품이거든요. 이거는 거꾸로 돼 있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장기채권 이자 분리과세 신청, 비실명 금융소득, 직장공제 초과반환금은 분리과세 금융소득에 해당한다. 다 맞는 얘기입니다. 이거 다 분리과세예요. 분리과세. 분리과세인데 여기가 세율이 사십오 점 구공으로 이렇게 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개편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거를 좀 눈여겨보시라고 한번 넣어봤고요. 소득세법에 의해 실지 명의가 확인되지 아니한 이자. 그러니까 실제 명의가 확인되지 않은 이자니까 이거 세금 좀 세게 매기는데 그것도 사십오 퍼센트 세율로 올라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사십오 퍼센트 세율로 분리과세한다. 이렇게 찾아내시면 좋겠습니다.
특정사회 기반시설, 뉴딜 인프라, 집합투자기구 투자자 배당소득과 투융자 집합투자기구 투자자 배당소득은 비과세 금융소득이냐 이랬는데 요거는 또 이제 분리과세 금융소득입니다. 비과세 아예 세금을 매기지 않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구분해 놓으시고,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어, 이렇게 해가지고 비과세인지 어, 분리과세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연습을 해 놓으시면 그러면은 좋을 겁니다. 예, 그렇게 어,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먹어 들어가는 거고요. 거기까지 난 아직 엄두가 안 난다. 그러면은 굳이 이게 뭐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이제 네, 다른 거 우선순위 두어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일 년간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을 초과한 경우 또는 국내에서 원천 징수되지 않는 금융소득이 있는 경우 발생연도 당해연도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주소지 관할 세무서에 종합소득세 확정 신고 납부를 해야 된다 했는데 이거 오월에 합니다. 십이월에 하는 게 아니라 오월에 한다 이렇게 봐두셔야 돼요. 오월에 한다. 자, 그래서 이거는 다음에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한다 이렇게 봐두시고요. 종합소득세 신고는 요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종합소득 산출세액은 금융소득을 기본세율로 과세 시 산출세액과 금융소득을 원천징수세율로 과세 시 산출세액 중 작은 금액으로 한다 그랬는데 어, 이거 두 가지 비교해 보는 거죠. 금융소득을요 기본세율로 과세했을 때 산출세액과, 그러니까 이제 어, 이게 우리가 기본세율, 원래 정해져 있는 기본세율로 과세했을 때하고 금융소득을 원천징수세율로 그냥 어, 과세했을 때, 즉 금융소득 전체에 대해서 왜 십사 퍼센트 한 거 그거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종합소득에 반영한 거 이런 것들을 어, 서로 비교해서 더 큰 거, 더 작은 금액이 아니라 더 큰 금액으로 한다, 어, 이렇게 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잘못됐고요. 배당세액 공제는 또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이 종합소득 산출세액에서 분리과세 방식 산출세액을 뺀 금액과 어, 그러니까 종합소득 산출세액으로 어, 한 거에서 분리과세 방식으로 한 것을 빼면 차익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하고요, 배당 가산액 있죠. 배당 가산 대상금액, gross-up 대상금액에 곱하기 십일 퍼센트에서 gross-up을 하잖아요. 이 액수 중 여기서는요, 어, 큰 금액으로 한다 그랬는데 빼줄 때는 또 작은 금액으로 빼줍니다. 아까 세금 매길 때는 큰 금액으로 딱 쳤더니 여기서는 작은 금액으로 하기 때문에 또 요것도 틀린 부분이 있구나 라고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준비한 내용을 마무리를 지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삼 편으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